병원에서 바뀐 신생아,사라진 의료기록, 그리고 디엔에이가 말한 충격적 진실. 그 여자는 내 엄마가 아니었다. 엄마는 날 한 번도 이름으로 부른 적이 없어요. 항상
야, 너 거지 같은 년.
그게 내 이름이었죠. 어린 시절에 나는 사람보다 벽을 더 많이 봤어요. 손찌검은 일상이었고 가끔은 밥 대신 욕이, 사랑 대신 주먹이 날아왔어요. 초등학교 첫날 선생님이 엄마를 불렀어요.
지훈이 어머니, 잠시만요.
엄마는 차갑게 말했죠.
그냥 알아서 하세요. 전 그 애랑 정이 없어요.
그날 이후 학교에서도 나는 투명인이었어요. 급식 먹을 돈이 없던 날, 집에 있던 식은 치킨 한 조각을 먹었다는 이유로 엄마는 나를 내리쳤어요. 의자가 쓰러지고 내 머리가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. 그 뒤엔 아무 기억도 없어요. 눈을 떴을 때는 병원 응급실이었죠. 눈두덩이는 찢어지고 갈비뼈엔 금이 갔대요. 의사가 조심스레 내 손을 잡고 물었어요.
지윤아, 집에서 맞았니?
하지만 복도엔 엄마가 서 있었어요. 그래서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. 그때부터였어요. 나는 말하지 않는 아이가 됐어요. 아무리 맞아도 울어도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거든요. 스무 살이 되던 날, 엄마는 술에 취한 채 내게 말했어요.
넌 내 자식 아니야. 병원에서 바뀐 거야.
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. 그날 이후 난 엄마를 이모라 불렀어요. 그리고 스물한 살에 집을 나왔죠. 새벽 편의점에서 일하며 잠도 꿈도 없이 살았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라디오 사연 코너에 익명으로 내 이야기를 보냈어요. 며칠 뒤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죠. 혹시 정읍 새별산부인과 출생이신가요? 그애 아이를 잃어버린 산모가 있습니다. 정말 날 찾는 사람이 있었던 걸까? 하지만 그건 내 인생이 또 한 번 무너지는 시작이었어요. 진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나머지 이야기는 사연은 계속된다를 구독하고 확인해 주세요.